오늘 여기 보니까 택하심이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택하심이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선하심에서 생겨나는 그 택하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긍휼하심과 선하심에서 나오는 그 택하심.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선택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1장 28절 말씀 보니까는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그렇습니다. 분명히 우리에게 콕 찔러서, 콕 꼬집어서, 아니 우리에게 꼭 필요하게끔 알아듣게끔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무엇이냐 했더니, 복음으로 하면 우리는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가 됐다. 예, 원수가 되었다. 그렇지만 택하심으로 하면, 예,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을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랑을 입은 자라. 그 이유를 창세기 26장 4절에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부터 택하여서 복 주시려고 작정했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복받은 사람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내가 인위적으로 나오려고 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서 은혜 받는 이 자리에 앉혀주셨던 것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눈을 뜨고 호흡하고 누군가와 함께 대화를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만날 수 있고 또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자체가 감사 중에 감사인 줄 믿습니다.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고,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고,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고, 아무나 할 수 없는 그 사역을, 아무나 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군가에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이 복 중에 복이다라는 것이. 이것은 하나님 앞에 택하심을 받은 자만이 이 일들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26장 40절로 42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은 구제불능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너희들은 너희들 죄 때문에 내가 도저히 더 이상 너희들에게 준다는 이 땅을 줄 수 없는 그런 지경이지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부터 맺은 그 언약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축복의 땅으로 인도해 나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바로 우리는 가장 죄인 중에 죄인이요 괴수 중에 괴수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선택하여 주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주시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 좋은 소식을 우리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은혜를 베풀었다는 것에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전적인 택하심이 아니면 우리는 그저 그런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저는 이번 필리핀 선교대회를 통해서 가장 큰 은혜 받았던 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 교회 26명의 팀원들이 그 누구도 불평불만 없이, 그 누구도 원망 없이, 어느 누구 하나도 힘들다, 환경이 나쁘다, 뭐하다 하지 않고 한 리더에 순종하며 따라주는 그 모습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요, 가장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택하여 주시고 이 사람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감히 그 환경 속에서도 그 환경에서 웃을 수도 없었을 것이고 얼마든지 불평하고 얼마든지 화를 내고 얼마든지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주는 그 모습이야말로 예수님 닮은 모습이요, 자신을 연단시키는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광야에서 다 죽고 마는 인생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설상 그들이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한번 약속하신 그 언약 때문에 그들을 젖과 꿀이 넘치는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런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 누가 보기에는 부족하고 나약하고 실수투성이고 죄악투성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내 편이 되어 주셔서 여전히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해 주신다고 고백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신명기 4장 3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사람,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했더니 자비하신 하나님. 그러면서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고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우리 하나님은 그 어느 것 하나 우리는 잊어버리고 까먹어버리고 우리는 실수투성이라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나중까지 기억하시고 내게 약속하신 것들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펼쳐 가시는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7장 7절부터 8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아멘.
아멘.
크게 아멘 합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주 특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신 게 아니다라는, 뭔가를 내놓을 수 있는 거리가 있습니까? 지금까지 신앙하면서 생활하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을 만든 적 여러분 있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그 어느 것 하나 내놓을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사람이지만도 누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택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푸른동산교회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하나님의 이제 이 하반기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그 많은 역사를 일으키지 않겠나 기대하고 또 기대하고 또 기대합니다. 내일부터 이루어지는 그 청소년들, 그 아이들, 청년들, 대학생들, 초등학교부터 시작해서 대학생 청년들까지 그 아이들에게 상상도 하지 못할 일들, 아마도 다 이 정도 인원이면 다 취소하고 어쩌면은 이 정도 인원이면 교회에서 감당하기 힘들어 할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푸른동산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중에 한 사람만 변화되어도 한국을 변화시킬 수 있고, 그 중에 한 사람 변화되어도 통일을 시킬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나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변함없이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변함없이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고 계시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최고의 것을 주시려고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작은 것 하나, 아주 작은 것 하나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켰더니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채워주시고 그 좋은 것을 부어주시고 그 좋은 것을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105편 8절부터 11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아멘.
8절 말씀 보면 그는 그의 언약을 곧 몇 대까지요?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였으니. 아멘 합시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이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이에요. 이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천대까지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 붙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택하심이 이렇게 놀랍다는 거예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한 번만 붙들어 주신다면 아마도 우리는 그 엄청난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장 68절 말씀부터 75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할렐루야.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대신해서 그 십자가를 져야 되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하늘 보좌를 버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그분이야말로 바로 우리를 택하심의 완성품이, 완성으로 이루어 가신 줄 믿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사야서 41장 8절에서 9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1장 8절에서 9절 말씀 보십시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아멘. 봐보십시오. 그러나 나의 종 너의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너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그랬어요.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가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크게 아멘 합시다.
내가 너를 택하였고. 사랑하는 여러분들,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그분을 믿게끔 이끌어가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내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나를 붙들 수 있도록, 그래야지 나는 언제든지 힘들면, 어려우면, 나는 언제든지 지치면 내 스스로가 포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이끌어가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정말로 힘들어서 더 이상 중단하고 싶지만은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오늘 말씀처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21장 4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자, 봐보십시오.
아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렇게까지 하나님은 지키고 싶고, 그렇게까지 하나님은 붙들고 싶고, 그렇게까지 하나님은 보호해주고 싶지만, 끝내 우리가 그분의 뜻을 이루지 못하면 결국은 우리는 버림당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결국은 사도행전, 오늘 이 마지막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45절부터 46절 말씀에 바로 우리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하나님께서는 푸른동산교회에게, 우리 푸른동산 우리 청소년들에게, 대학생들에게, 청년에게 하나님은 집중해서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번 캠프 때도 주인공은 누구냐? 푸른동산교회 우리 청년들, 학생들, 우리 청소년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면 그 복이 바로 이방인들에게 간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복을 쏟아부어주고 싶었지만 결국은 그들은 그 복을 걷어차는 거예요. 당신의 복을 걷어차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디로 갔느냐? 이방인들으로 그 복이 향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올 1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푸른동산교회 성도들에게 넘치는 복을 주시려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해서 준비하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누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것이냐? 누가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계획하심에 내가 합한 자가 되어서 그 주인공이 될 것이냐는 거예요. 임금이 잔치 시간이 되어서 밖에 나가보는데 사람이 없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라고 물었더니 초대받은 사람들이 아무도 응하지를 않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소를 사서, 어떤 사람은 아들, 딸 장가를 보냈어. 어떤 사람은 자기가 일이 바빠서 하면서 이 핑계 저 핑계 다 됐을 때에 종들을 풀어서 사거리 사람 많은 데 가서 누구나 다 데려와라. 그들에게 줬던 어마어마한 그 초대장을 그들이 거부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 놀라운 그 세계를 눈이 가려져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귀가 둔하여서 듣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몽땅 다 틀려버리는 거예요. 그나마 조금 남았던 그 은혜마저도 몽땅 다 틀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나마 가지고 있는 신라 같은 그 은혜 빼앗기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그래서 저는 이번 선교대회 첫 번째 선교대회가 대성공이었고, 첫 번째 선교대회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축복이었고, 이제는 그 1회가 2회가 되고 2회가 3회가 되고 3회가 4회가 되고 이것이 전통이 되어서 이제는 든든하게 교회를 세워나가고 그 지역뿐만 아니라 7교회 그 이상을 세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를 감당하는 우리 푸른동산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그나마 줬던 그 은혜, 그나마 하나님께서 베풀었던 그 은혜 우리 빼앗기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한테 이야기합시다. 우리 끝까지 승리합시다. 중간에 하차하지 마시고 중간에 버림당하지 마시고 우리는 끝까지 승리하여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번 한 주간에 쏟아질 그 은혜에 여러분 시간 시간마다 될 때마다 시간이 될 때마다 시간이 될 때마다 나와서 그 자리에 앉아서 그 복을 받을 수 있는 어린 아이 모두 어떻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은혜의 비를 쏟아주려고 작정하고 있는데 그 은혜의 비에 그 중심에 너 왜 왔어? 아닌데 바쁜데 어떻게 이 시간 내서 왔어? 깜짝 놀. 그런데 하나예요. 은혜 받기 위해서 그 현장 중심에 여러분들이 다 주인공 되어서 승리합시다. 누가 나를 위해 갈고 그 음성을 여러분이 들을 수 있는, 할렐루야. 그 마지막 이사야서 누가 나를 위해 갈고 그 마지막 말씀이 굉장히 나오는데요. 그 말씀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상수리 나무가 나무가 비어져서 있을지라도 그 그루터기만은 살아있다는 거예요.
아, 이거였구나. 누가 나를 위해서 일하려고 했고, 아, 이 한 명도 없고 한 명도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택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푸른동산교회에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푸른동산교회에 복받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김집사도 아니고 박집사도 아니고 아무개 집사도 아니고 바로 그 은혜가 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바로 내가 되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받고 나면 줄 수 있어요. 내가 받고 나면 남을 살릴 수 있어요. 내가 받고 나면 다른 사람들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